앞서서 살펴본 바와 같이 요구 paging은 기본적으로 page fault를 동반을 하고 이로 인해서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지는 과정 중에 디스크 입출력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어, 하나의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지면서 잦은 디스크 입출력이 발생한다라는 것은 프로세스 실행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효율성에 문제가 있어 보일 수도 있을 것이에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대부분의 운영체제에서는 요구 paging을 채택하게 되어지는데, 다음과 같이 참조의 지역성이라는 특징과 작업 집합이라는 특징으로 인해서 프로세스 실행 시 page fault가 발생되어진다 하더라도 요구 paging의 성능이 그리 나쁘지 않게 유지되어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각각의 부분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참조의 지역성이라는 것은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지면서 짧은 시간 범위 내에 씨피유가 메모리에 접근하는 경향성을 살펴봤더니 전체 메모리 공간들을 고루고루 사용하기보다는 어떤 특정 메모리 공간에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보통 지역성 혹은 지역성의 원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뭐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이 가진 기본적인 실행 특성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즉, 하나의 시스템 내에서 수행되어진 프로세스가 긴 시간 동안에는 메모리를 균일하게 접근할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어떤 짧은 시간 동안에는 메모리 특정 부분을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경향성을 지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하나의 프로세스 내에서 최근에 참조한 데이터나 혹은 코드들을 다시 참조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잦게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이런 참조의 지역성은 고정되어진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져 가면서 어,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게 되어지는 특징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하나의 프로세스가 실행하는 동안 어, 메모리 영역을 옮겨 다니면서 참조의 지역성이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본다면 메인 함수에서 뭐 f라는 함수로 호출했을 때 f라는 함수 안에서 반복문을 통해 반복적으로 처리되어진다. 그러면 이 함수가 호출되어지는 동안에는 이 지역에 있는 코드들이 집중적으로 사용되어지겠죠. 반면에 f 함수 호출을 끝마치고 돌아와서 이번에는 g 함수가 호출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어, 이번에는 g 함수 안에 있는 이 반복문이 수행되어지는 동안에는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사용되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경험적 관찰에서 발견되어진 규칙에 따르면 어, 하나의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코드의 십 퍼센트 부분에서 전체 실행 시간의 구십 퍼센트를 소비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프로그램의 대부분의 수행을 일부 코드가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이죠.
현재 그래프를 보면 이 엑스축이 실행 시간을 나타내 주는 것이고 이 와이축이 접근하고자 하는 페이지 번호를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현재 하나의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지면서 어떤 페이지들을 참조하는지를 로그 기록들을 분석을 해본 것이에요. 현재 이 시간에는 이쪽 페이지와 이쪽 페이지가 집중적으로 사용되어지지만 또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제는 이쪽 페이지가 집중적으로 사용되어지는 일들이 발생되고 있는 것을 나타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뭐 이런 참조의 지역성은 어, 시간적 지역성과 공간적 지역성으로 다시 나뉘어 볼 수 있는데 어, 시간적 지역성이라는 것은 시간 측면에서 봤을 때 현재 참조한 메모리 혹은 페이지가 가까운 미래에 다시 참조되어질 가능성이 큰 특성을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어떤 반복문과 같은 코드나 특정 데이터가 짧은 시간 내에 반복적으로 다시 사용되어지는 그런 특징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반면에 공간적 지역성이라는 것은 어, 메모리 주소 공간 측면에서 봤을 때 현재 참조되어지는 페이지 주변의 번지들이, 메모리 번지들이 어, 가까운 미래에 다시 참조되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특징을 나타내 줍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램들은 순차적으로 수행되어지니까 어떤 함수의 첫 번째 문장이 수행되었으면 아마도 두 번째, 세 번째 문장들이 수행이 되어지겠죠. 특히 배열 데이터 같은 경우들은 순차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반복적인 연산에 주로 사용되어진다라는 특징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따라서 이런 참조의 지역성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면 현재 프로세스의 실행 패턴의 관찰을 통해서 가까운 미래에 어떤 페이지들이 접근되어질 수 있을지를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게 되어질 것이고 어, 이를 기반으로 해서 어, 메모리 현재 페이지를 위한 메모리 할당과 또 페이지 프레임에 대한 교체 전략을 세울 때 활용해 볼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음, 이를 위해서 어, 일정 시간 범위 내에 프로세스가 참조한 페이지들의 집합을 나타내는 개념으로서 워킹 세트, 즉 작업 집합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작업 집합이라는 개념은 현재 프로세스의 실행에 필요한 페이지들의 집합으로서 작업 집합에 포함되어진 페이지들이 모두 메모리에 적재되어져 있는 상황이 현재 프로세스가 가장 최고의 성능으로 실행되어질 수 있는 상황을 나타내게 될 것이에요. 즉, 어떤 특정 순간에 프로세스가 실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페이지들의 집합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특히 참조의 지역성이라는 특징으로 하나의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질 때 작업 집합은 뚜렷하게 구분되어져서 형성되어져 나타날 것이고 운영체제 입장에서는 프로세스가 원활하게 수행되어질 수 있도록 최소한의 작업 집합을 적재할 수 있을 정도의 메모리를 할당해주는 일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어, 작업 집합보다 더 적은 수의 메모리만 할당하게 되어지면 어, 실행을 위해 충분한 페이지를 할당받지 못한 상황으로 잦은 swapping이 발생되어지고 전체적으로 성능이 떨어지게 되어지겠죠.
이런 작업 집합이 형성되어지는 과정을 하나의 예로 살펴보게 되어지면 현재 페이지 이 번에 할당되어져 있는 코드 영역이 수행되어질 때에는 먼저 페이지 이 번에 대한 fault가 발생되어져서 페이지 이 번이 메모리를 할당받게 되어지겠죠. 자, 그 상황에서 지역 변수 i라는 변수에 접근하게 되어지게 되어지면 페이지 백 번에 할당되어진 스택 영역에 지역 변수 i를 할당하기 위해서 역시 페이지 백 번에 대한 page fault가 발생하게 되어지고 그 페이지 백 번을 메모리 프레임에 할당해주는 작업이 동반되어져야 될 것이에요. 자, 이후 i라는 변수를 사용을 하다가 어, f라는 함수 호출을 수행을 하게 되어지면 어, f라는 함수 호출에 대한 정의를 담고 있는 오 번 페이지가 필요하게 되어지고 어, 역시 오 번 페이지에 대한 fault 발생으로 오 번 페이지가 메모리 프레임을 할당받게 되어지겠죠. 그리고 이 f라는 함수 안에서 지역 변수 j나 sum이라는 변수에 접근하기 위해서 어, 스택 영역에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 어, 이미 이 스택 영역을 포함하고 있는 백 번 페이지는 메모리에 할당되어 있으니까 바로 접근할 수 있을 것이고 뭐 더불어서 현재 전역적으로 선언되어진 배열 n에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전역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는 페이지 이십 번에 대한 fault가 발생되어져서 페이지 이십 번 내용을 다시 요청해서 사용하게 될 것이에요. 자, 이후 뭐 이런 과정들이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지면 현재 메모리에 적재되어진 페이지들을 가지고서 지속적으로 사용되어지는, 즉 추가의 page fault가 많이 발생되어지지 않은 채로 한동안 작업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뭐 이렇게 page fault는 일련의 작업 집합을 메모리에 적재하는 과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참조의 지역성으로 인해서 아주 짧은 시간 내에서 일정 시간 내의 작업 집합을 형성하게 될 것이에요. 물론 관측 시간의 범위가 크면 클수록 어, 필요한 페이지 수도 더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 작업 집합도 더 커지게 되어지겠죠. 뭐 따라서 시간의 범위를 얼마나 정할 것인가 라는 문제가 남게 될 것입니다. 뭐 이런 작업 집합은 프로세스가 짧은 시간 동안 필요로 하는 페이지들의 집합이다 보니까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져 가면서 작업 집합은 이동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특히 page fault가 점차 증가되어지는 시점이라는 것은 새로운 페이지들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이고 어, 이 부분은 새로운 작업 집합이 형성되어지는 시작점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page fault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page fault가 거의 발생되어지지 않는 시작점들은 작업 집합이 거의 형성되어져서 어, 더 이상 새로운 페이지가 필요 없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작업 집합을 형성을 해서 그 작업 집합의 내용들을 사용하는 데까지 부분을 하나의 작업 집합 영역으로 간주해 보면 될 것이고 이 부분은 한 영역에서 다음 영역으로 프로세스 수행에 따라 이동해 나가게 될 것이죠.
천구백육십 년대 컴퓨터 시스템에서 여러 프로세스들을 메모리에 동시에 탑재해서 실행시켜주는 다중 프로그래밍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아, 그때 컴퓨터 시스템 개발자들은 CPU 활용률과 처리율이 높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였죠. 그런데 예상과 달리 어떤 특정 상황에선 CPU 활용률과 처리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예측하지 못한 현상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thrashing이라고 불렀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데닝의 다음의 논문에서 thrashing의 원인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작업집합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즉, 여러 프로세스들에서 작업집합에 포함되어진 페이지들이 충분히 메모리에 탑재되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thrashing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아, thrashing이라는 것은 현재 작업집합이 메모리에 탑재되어 있지 않을 때 발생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thrashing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각 프로세스에게 작업집합에 포함되어지는 페이지들을 적재할 충분한 메모리를 할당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실험적으로 증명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요구 paging을 사용하라는 기본 근거로서 참조의 지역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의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지고자 했을 때 그 프로세스를 구성을 하고 있는 모든 내용이 꼭 메모리에 탑재되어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한되어진 시간 간격 안에서는 특정 지역에 반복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그 프로세스를 구성하고 있는 전체 내용이 메모리에 탑재되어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성능을 유지하면서 프로세스가 실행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실행에 필요한 충분한 페이지가 메모리에 탑재되어지지 못한 경우에는 thrashing이라는 것이 발생되어질 수 있고 어, 이 부분과 연관되어져서 작업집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요구 paging에 있어서 필수적인 알고리즘으로서 프레임 할당과 페이지 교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